나 이번에 허리디스크 재발해서 수술한다고 이천만 원이나 들었는데 보험금 하나도 못 받았어. 지난번에 줬다고 안 주나 봐.
그래? 난 두 번 다 받았는데 왜 다르지?
두 어르신은 똑같이 허리디스크 재수술을 받았습니다. 두 분 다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데 한 분은 이천만 원을 고스란히 본인이 부담하시고 다른 분은 보험금을 다 받으셨다니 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이유는 단 하나, 면책기간이라는 보험사의 규칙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면책기간을 몰라서 수백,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한 푼도 보장받지 못한 채 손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만 보셔도 수천만 원의 병원비를 내 돈이 아닌 보험사 돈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아플 때 도움받으려고 가입한 소중한 보험입니다. 이 보험이 든든한 효자 노릇을 할 수 있도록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이상 억울하게 보험금을 못 받는 분들이 없도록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노후를 지켜주는 따뜻한 빛, 지혜의 햇살입니다. 보험 업무를 해오면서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봅니다. 바로 실비보험만 믿고 병원에서 고액의 치료를 받았는데 막상 보험금을 청구했더니 지급이 거절된 경우인데요. 도대체 면책기간이 뭐길래 받을 수 있는 보험금도 못 받게 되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면책기간을 암보험처럼 가입 초기에만 있는 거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백 세까지 보장해주는 실비보험이라면 처음 삼 개월만 지나면 백 세까지 아무 문제 없이 쭉 보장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실비보험의 면책기간은 가입 초기뿐만 아니라 치료 과정 중간중간에도 계속 생겨납니다. 마치 신호등의 빨간불과 파란불처럼 보장되는 기간과 보장되지 않는 면책기간이 번갈아 가면서 계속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솔직히 젊었을 때는 면책기간에 대해 잘 몰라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가도 일주일 정도면 다 나았고 다리를 삐끗해서 깁스를 하게 되더라도 한두 달이면 치료가 끝났기 때문이죠. 이렇듯 젊은 시절에는 짧은 치료들이 대다수였기 때문에 면책기간에 걸릴 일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무릎 수술 한 번 하면 일 년, 이 년씩 치료를 받아야 하고 당뇨나 고혈압 같은 건 평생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뇌혈관이나 심장질환처럼 입원과 통원이 반복되는 병들도 많아져서 병원을 끊을 수가 없는 거죠. 한번 아픈 곳은 계속 아프고 새로운 곳도 계속 아파지고 합병증도 생기는 상황에서 면책기간 때문에 보험금을 못 받는다면 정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치료를 받을 때는 이 면책기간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문제는 이 면책기간이 여러분이 언제 실손보험에 가입했느냐에 따라 다 다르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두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두 분 다 이 세대 실손을 가지고 계십니다. 먼저 칠십오 세 김영수 어르신은 이천구 년 십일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셨고 허리디스크가 심해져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 재활치료도 하시고 물리치료도 병행하면서 육 개월간 치료를 받으셨어요. 그 기간 동안은 보험금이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첫 수술 후 일 년 이 개월이 지났을 때 허리가 다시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재수술이 필요하다고 하셨고 김영수 어르신은 어차피 실손보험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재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비와 입원비로 이천만 원이 나왔어요. 그런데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면책기간에 해당한다는 거였어요. 김영수 어르신이 가입한 이천구 년 십일월의 실비보험은 삼백육십오 일은 치료 보장을 해주지만 이후에 백팔십 일, 그러니까 육 개월의 면책기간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첫 수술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이었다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보장기간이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면책기간이었던 거예요. 면책기간을 모르셨던 김영수 어르신은 재수술비 이천만 원을 고스란히 본인이 부담하셔야 했어요. 이번에는 칠십삼 세 박만덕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셨고 허리디스크 수술을 받아 육 개월간 치료받으시면서 보험금을 잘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김영수 어르신처럼 첫 수술 후 일 년 삼 개월이 지났을 때 허리가 재발해서 재수술을 받으셨어요. 수술비와 입원비로 천팔백만 원이 나왔는데요. 박만덕 어르신은 이 천팔백만 원을 고스란히 보험금으로 받으셨습니다. 왜 김영수 어르신은 못 받고 박만덕 어르신은 받았을까요? 바로 가입 시기의 차이 때문입니다.
박만덕 어르신은 이천십사 년 가입자라서 김영수 어르신과는 다른 규정이 적용되거든요. 이천십사 년 사월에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사이의 가입자는 퇴원 후 백팔십 일이 지나면 같은 질병으로 인한 재수술이라도 새로운 질병으로 인정해주는 특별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박만덕 어르신은 첫 수술에서도 보험금을 받으시고 백팔십 일이 지난 후에 재수술도 새로운 질병으로 인정받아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두 분 다 똑같은 허리디스크 재수술이었고 재수술 타이밍도 첫 수술 후 일 년 이 개월과 일 년 삼 개월로 비슷했어요. 하지만 가입 시기에 따른 면책기간 하나 차이로 한 분은 이천만 원 손해, 한 분은 천팔백만 원 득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실손보험 면책기간의 무서운 점입니다. 보통은 실손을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정도로만 구분하는데 두 어르신처럼 같은 이 세대 실손이어도 가입 시기에 따라 면책기간은 완전히 다르니 정확한 시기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김영수 어르신이 본인의 면책기간을 알고 계셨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허리가 재발한다고 느낀 시점에 바로 병원을 가셨고 만약 그때가 첫 수술 후 일 년 이내였다면 바로 재수술을 하셔도 재수술비를 모두 보장받을 수 있었을 겁니다. 또 만약 첫 수술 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허리가 다시 아파왔지만 당장 수술을 받을 정도의 응급 상황이 아니라면 비용이 적게 드는 물리치료나 약물치료로 버티다가 면책기간이 끝난 후에 재수술을 받으셨다면 이 역시 수술비 이천만 원을 아낄 수 있었을 거예요. 보통 무릎 수술이나 허리 수술은 이, 삼 개월 정도는 조정할 수 있거든요. 물론 긴급한 수술은 어쩔 수 없지만 이렇듯 계획할 수 있는 치료라면 면책 기간만 정확히 아셔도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질병통원 치료에서 면책 기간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려드릴게요. 특히 관절염처럼 오랫동안 꾸준히 병원을 다녀야 하는 질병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 어르신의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순자 어르신은 무릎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고생하고 계셨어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아파서 일상생활이 정말 불편하셨거든요. 그런데 옆집에 사는 친한 어르신이 나도 무릎 아파서 병원 다니는데 실손보험으로 다 받고 있어. 너도 받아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순자 어르신도 용기를 내서 정형외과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주사치료도 받고 물리치료도 받고 약도 처방받으면서 꾸준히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니까 일 년에 오십 회 정도 병원을 다니셨어요. 처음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이 잘 나오니 역시 실손보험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으셨죠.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갑자기 보험금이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보험회사에서 연간 한도를 초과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순자 어르신은 깜짝 놀라셨어요. 옆집 어르신은 계속 받는다고 했는데 왜 나는 안 되지? 알고 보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순자 어르신은 이천구 년 삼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셨어요. 이 시기 가입자들은 통원 치료를 연간 삼십 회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어요. 한마디로 일 년 동안 병원 간 횟수를 삼십 번까지만 보장한다는 뜻이에요. 이순자 어르신이 일 년에 오십 회 병원을 다니셨으니까 삼십 회는 보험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나머지 이십 회는 전액 본인이 부담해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옆집 어르신은 어떻게 계속 받을 수 있었을까요? 옆집 어르신은 이천십 년 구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셨어요. 이천구 년 팔월 이후 가입자는 질병통원 치료를 연간 백팔십 회까지 보장해주기 때문에 이순자 어르신처럼 일 년에 오십 회 정도 병원을 다니셨지만 백팔십 회 한도 안에 충분히 들어가니까 전혀 문제없이 보험금을 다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순자 어르신은 나중에 이 사실을 알고 정말 억울해하셨어요. 똑같은 무릎 관절염 치료를 받았는데도 가입 시기가 달라서 본인만 이십 회에 해당되는 병원비를 부담하게 된 거니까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순자 어르신처럼 이천구 년 칠월 이전 가입자에게는 일 년 보장 후 백팔십 일의 면책기간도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백육십오 일 동안에는 삼십 일만 보장해주고 일 년이 지나면 육 개월 정도는 보장을 안 해주다가 육 개월 후에 다시 일 년을 보장해준다는 뜻입니다. 만약 일 년 안에 보장 한도인 삼십 회를 다 쓰지 않고 이십 회만 받았어도 일 년이 지난 다음 날부터 백팔십 일의 면책기간이 시작되기 때문에 이때의 치료는 보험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어요. 그럼 이순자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현명할까요? 우선 연간 삼십 회 한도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만약 일 년 동안 오십 회를 갔다면 어차피 이십 회의 병원비는 내가 부담해야 하잖아요. 그러니 매번 병원 다녀올 때마다 바로 청구하지 말고 일 년치 영수증을 모았다가 비용이 많이 나온 날짜 위주로 서른 개를 골라서 청구하는 거예요. 만약 단기간에 삼십 회를 다 써버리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최종 퇴원일, 한마디로 서른 번째 청구를 한 날을 기준으로 백팔십 일간의 면책기간이 발생해요. 예를 들어 사월 삼십일에 서른 번째 보험금 청구를 했다면 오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칠일까지가 면책기간이고 시월 이십팔일부터 또다시 삼백육십오 일 동안 삼십 회의 보장이 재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면책기간 동안은 가능하다면 비용이 적게 드는 치료 위주로 받으시고 다시 보장이 재개되었을 때 적극적인 치료를 시작하는 것도 실비를 잘 활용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게 느껴지는 실비보험은 주로 일, 이 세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사 세대 실비보험의 경우에는 연간 오천만 원 한도 안에서는 면책기간이 없거든요. 즉, 같은 병으로 다시 입원을 해도 오천만 원이라는 한도 안에서는 계속 보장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천만 원이 소진되면 구십 일이라는 비교적 짧은 면책 기간을 가진 후에 다시 오천만 원 보장이 재개됩니다. 또 사 세대 실비보험은 통원치료도 연간 백팔십 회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무릎 관절이나 당뇨, 고혈압처럼 병원에 자주 다니셔야 하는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훨씬 넉넉합니다. 이 얘기만 들으면 아, 그럼 갈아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사 세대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일 세대, 이 세대 실손에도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자기 부담금이 적습니다. 일 세대의 경우 본인 부담금이 없거나 오천 원 정도로 소액인 반면 사 세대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엠알아이 찍는데 백만 원이 들었다면 일 세대는 백만 원을 거의 다 받지만 사 세대는 본인이 삼십만 원 이상 부담해야 합니다. 또 일 세대 실손은 비급여 항목도 거의 다 보장해줍니다. 지금은 도수치료, 주사치료, 체외 충격파 등은 특약으로 분리돼 따로 가입해야 하고 횟수 제한이 있거나 자기부담도 삼십 퍼센트 정도로 큽니다. 그래서 예전 실손이 있을 땐 다 보장됐는데 갈아타고 나니 안 된다 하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이렇듯 실손보험은 각 세대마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어느 세대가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하기는 힘듭니다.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손보험의 장점과 단점을 정확히 아는 거예요. 특히 사 세대로 전환하고 나면 다시 이전 세대로 돌아갈 수 없으니 함부로 갈아타지 마시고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의 보장 범위와 면책 기간을 파악해서 최대한 활용하시길 권해드려요. 그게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억울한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병원에서 실손보험이 된다는 말만 믿고 수술도 받고 병원비도 냈는데 보험금이 안 나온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백내장 수술인데요. 육십구 세 김순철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김 어르신은 백내장이 심해져서 수술을 받으셔야 했는데 담당 의사 선생님이 다초점 렌즈로 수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입원으로 처리되니 실손보험으로 청구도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수술비가 사백만 원이었지만 실손보험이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며 안심하셨죠. 수술 당일 오전에 병원에 와서 수술받고 오후 네 시쯤 귀가하셨어요. 병원에서는 오늘 하루 입원으로 처리해드릴게요 라고 했고요. 그런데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보험사에서는 입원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백내장 수술은 수술 자체가 이삼십 분 정도면 끝나지만 여섯 시간 이상이라는 입원 조건을 채우기 위해 회복실에서 몇 시간 머물다가 당일 귀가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간만 채우면 입원으로 인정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험사 기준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험사는 단순히 오래 병원에 있었다고 입원으로 인정하는 게 아니라 여섯 시간 이상 병원에 머물러야 할 이유가 있었는지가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 백내장 수술 후에 특별한 합병증도 없고 단순히 회복실에서 누워 쉬다가 귀가한 경우라면 여섯 시간을 넘게 병원에 있었다 해도 입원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수술 후 혈압이 떨어졌다든지 출혈이 생겨서 의사가 계속 관찰하고 추가 치료를 해야 해서 병원에 머물렀다면 비로소 입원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즉, 보험사 입장에서는 환자가 자택에서 쉬어도 되는 상태였는지 아니면 반드시 병원에 머물러야 했는지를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김순덕 어르신은 입원이 아닌 통원으로 인정되어 통원 치료 한도인 이십만 원만 받게 되셨죠. 이런 경우는 백내장 수술 외에도 정말 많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받으시는 전립선 결찰술이나 자궁근종 하이프, 갑상선 질환인 고주파절제술, 호흡기 질환인 비밸브 재건술 등은 아무리 병원에서 입원으로 처리해줘도 보험사에서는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니 꼭 미리 확인하시고 치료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보험이란 게 그렇습니다. 아플 때 나를 지켜주려고 드는 건데 막상 가장 필요할 때 한 푼도 못 받는다면 그보다 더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실손보험은 분명히 복잡하고 까다로운 면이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만 활용하시면 노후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정말 소중한 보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지금 당장 보험증권을 꺼내서 언제 가입했는지, 연간 한도가 얼마인지, 면책기간이 있는지 알아보세요. 갑작스러운 사고나 응급수술은 어쩔 수 없지만 일정이 조율 가능한 수술이나 입원이 필요할 때 언제 받을까 고민되신다면 가입하셨던 보험 설계사나 보험회사에 전화하셔서 치료 계획을 말씀하시고 면책기간을 알려달라고 하세요. 건강이 최우선이지만 경제적 부담 때문에 치료를 포기하거나 연기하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경로당에서, 복지관에서 이웃과 차 마실 때 이런 정보를 나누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같은 치료를 받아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클 수 있거든요. 여러분 모두 실손보험을 현명하게 활용하셔서 편안하고 건강한 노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